시험 기간에, 시험 기간에 엄마 아빠 안 왔을 때 몰래 게임하기 투입니다. 시험 공부 하다 왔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점심에 마라탕 먹었는데 너무 맛없어서 꿔바로우를 먹는데 고통스러웠다. 제가 꿔바로우 소스를 안 뿌려 먹는데 이번에 시킨 지점은 소스를 무조건 넣어야 된다 그래갖고 <laughs> 소스 반복된 걸 먹는데 진짜 너무 맛없어서 충격. 아까 뭘 했냐면요. 그거를 했습니다. 쿠키의 도전에 깼어. 그래서 지금 내가 이게 하나 깨 오억 육천? 소리가 오억 육천이었어? 레전드. 아, 이건 내가 언제쯤 할 수 있을까? 오억 육천이었네? 오억 뜨고 그냥 껐는데 사억 육천으로 봐. 지금 미션이 하나 남았거든요. 그래서 아까 깨갖고 어디 갔지? 레이드랑 보스 토벌 어떻게 해? 어? 이거 하면은 뭐 주는데? 오, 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의적, 의적 키울래. 아, 여기서 돈을 쓸 수 있네. 아, 나 이게 없네. 의적이 해야겠다. 당근 의적이지. 의적이. 아, 이것도? 칠 레벨 달성 시 장착 가능? 응? 일 등급이에요? 아, 나도 일 등급 받고 싶다, 성적으로. 이대로 하면 되나? 우와, 우와. 어, 의적이 몇 명이야? 미친. 개귀여워. 잠금이 되어 있는데요? 뭐지?
어떻게 어떻게. 아, 이제 잡는 거야? 한참 남았네 이거. 아, 이걸 눌러야 되네 내가. 어, 왜 아파? 왜 아파? 아, 이거 멀티가 좀 힘든데? 역시 홍길동이라 나쁜 놈 때려잡는 거 귀찮네. 아, 나 왜 이렇게 못해? 어머? 아니 너 저 뭐야, 패턴이 뭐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이걸로 때려야겠다. 아, 보고 피해야 되네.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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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여기 뽁뽁이가 정말 많습니다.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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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여기로 다닐 수 없지 않아?
아, 어, 못 다녀.
그럼 어떡하지, 이 뽁뽁이?
그 내년에 쓸게.
어떡하지?
여름에 쓸게. 아유, 아파. 어, 잡았다.
내 방에 둘게, 그냥.
이놈아. 어. 와, 돈은 진짜 필요 없는데. 어, 깼다. 이글이글 무쇠무쇠 파수꾼. 다 잡았습니다. 뭐야? 오십일 등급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구 등급제도 아니고 이거 오십일 등급제 무엇? 우, 깼다. 천오백 뽑을 모았네? 이천 뽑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다 깼어요, 이거 레전드. 보여드릴게. 톡 쏘는 크림소다. 이게, 아, 크림소다라 했지, 죄송. 왜 크림소다라 헷갈리게. 딸기에이드. 그 말을 좀 똑바로 해, 얘들아. 좀, 어? 크림을 붙이면 헷갈리잖아. 초코 음료. 아, 이거 이상한데, 조합이? 어, 아, 이, 더 이상하네? 개망했네. 네, 다시 해볼게요. 딸기나 초코가 들어간 음료가 있다면서. 그래, 좀 쟨 싸가지가 없었어. 얘는 똑같이 주면 됩니다. 아하. 아, 커피, 커피, 커피. 크림, 크림? 버블티인가? 오! 아무거나 처먹어.
초코 음료, 버블티. 어? 왜, 왜지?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이거나 먹어. 너만 왔으면 좋겠다, 진짜. 아우, 버블티. 이지하네요. 따뜻, 따뜻한 크림 라떼. 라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가? 오, 이게 되네? 아무거나 먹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끝났죠. 아, 이것도 깨야 돼, 지금. 어디 갔니? 이것도 다 깨야 되는데. 이거 너무 에바야. 이거 너무 많아. 뭐 무조건 악몽이 다 나온다 이런 게 있으면은 괜찮은데. 오늘 이십 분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그쵸? 볼까요? 뜨겠지? 다섯 번마다 오 특등석 이상 보장? 아, 로얄석에 떠야 되는 거야? 잠깐만. 로얄석에서 꿈계잡이. 다른 애들은 특등석에서도 뜨네? 그럼 오, 영 점 오 퍼센트로 뜰 수 있다는 거네. 쉽지 않네. 가자. 와, 이것도 얻고 싶어. 아, 이거 별로 안 예쁘네. 무지개가 아니라서. 아, 제발 떠줘. 특등석 두 개잖아. 어, 방귀 꼈어. 이거 잘, 잘 떴다는 거야. 육 개 있다. 여섯 개짜리. 떴어, 떴어. 아, 아, 저거 내가 샀던 건데. 아니, 잠깐만. 이건 아니지. 내가 저랬으면 안 샀죠. 예? 예? 이거 살까? 올클 가능?
뜬석. 아, 뜬 건가? 아, 뭐, 누구세요? 어, 삼백 개 나이스. 아, 에바야. 에반게리온. 어디였냐? 와, 거의 다 했네. 아, 쉽지 않아, 이거. 올클은 너무 빡센 그런 걸까? 내가 너무 열심히 하나, 시험 기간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 이거 한번 사볼까요? 쳐볼, 사, 스, 쳐, 쳐, 해볼, 해볼까요? 음, 나의 칭호. 최강바다. 어머, 전시하기를 해야 되는데. 아, 누구야? Who are you? 아, 잠시만요. 아니, 오늘만 도대체 몇 명한테 전화가 오는 거야? 왜 내가 시험 기간일 때만 다들 이렇게 나한테 열심히 연락을 하는 거야? 쉬는 날에는 겁나 놀더만. 이렇게 다들 심심해합니까? 네, 그래서 전화를 받았고요. 공부를 한다고 구라를 쳤습니다. <laughs> 죽을 뻔했다. 후, 후. 아, 공부는 근데 뭐 곧 있으면 할 거라. 하하하. 방패막 언제 생김? 불안함. 전 이 맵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거 왜 틀었냐고요? 그냥 할 거 없어서 해봄. 잠깐만. 너무 빨라서 못 먹겠어. 이야! 와, 맛있다. 이 세팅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맵 자체가 별로 전기장어 맵이 아니네. 젤리가 별로 안 나오네. 야, 전기장어 아직 살아있네. 전기장어 나온 지 한, 한 일 년 되지 않았나?
이제 더 재화를 얻을 방법이 없어. 난 무엇을 해야 할까? 악몽런을 뛰는 거? 근데 가끔 점프키가 안 먹어가지고 당황스럽다잉. 어? 일 등을 잡아버렸잖아. Oh my god! 와, 큰일 나는 줄. Oh my god! 와! <laughs> 아니, 자꾸 빠져. 와, 무서워. 이거 맵이 무섭다잉? 맛있다. 야물딱지다. 어, 이거 안 좋은 말인가요? 제가 요즘 쓰는 말인데. 개꿀딱, 야물딱, 뭔가 단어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얘 근데 빨리 써줘야 돼요. 얘를 써야 그 능력이 빨리 살아, 빨리 채워지는 것 같아서 아닐 수도 있음. 어! 아니, 눌렀잖아! <laughs> 눌렀는데, 와. 진짜. S가 나왔어. 괜찮은데? 아직 애들 좀 살아있나? 좀, 좀 살아있니? 볼까? 와, 십억이 나와야 돼? 어? 근데 내가 일 등인데? 맛있다. 어떡하지? 더 안 모이는데? 이거나 하면서 멍 때릴까요? 이거 무조건 뜨나? 깼으니까 뜨지 않을까? 악몽인 거? 무조건 남은 악몽이 떠야 되지 않나? 인간적으로? 어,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아, 이거 국룰이에요. 경기장 하다 보면 개 느려. 근데 이 악몽이 다 떠줘야 내가 깰 수 있는데? 내가 못 겪은 악몽이 떠줘야 돼. 이거 시스템을 해놨겠지? 자, 빨리 악몽. 헉! 어? 뭐야? 구워지고 있네. 어우, 야, 따뜻하다. 날씨도 추운데. 아, 바로 뜨나 보다.
이러고 죽으면은 되겠지? 일로와! 일로와! 대파다, 대파. 이제 죽읍시다. 아, 뭐 이렇게 뜨는 거면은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됐다. 오케이. 세 개. 젤리를 좀 바꾸자. 근데 아니 저 다 모으긴 했는데 별로 내 스타일이 아닌데 젤리가. 젤리 세트를 쓰고 싶긴 한데. 아, 이거 너무 화려한데? 어? 알약 할까, 알약? 오, 이 등 했어. 아직 살아있어. 미쳤다. 알약 해야겠다. 음. 이렇게 경기장 노가다를 달리는 방법도 있고요. 일단 악몽런을 해봅시다. 어? 이거 내가 또 해? 이거 좀 고통스러운데. 크림소다. 이거지? 아, 진짜 나가라. 넌 안 줄 거야. 너 굶어. 크림 라떼 주세요. 난 쟤 싫어. 쟤한테 안 줄 거야. 너는 내 진상 목록에 적어놓을 거야. 블랙리스트임. 아, 못쓱. 딸기 휘핑. 아니, 근데 크림에다가 휘핑은 좀 너무 심하지 않니? 얼음이 있네. 얼음, 딸기, 체리. 저건 내가 다 마셔보고 싶다잉. 아름다운 색의 딸기 에이드. 아름답죠? 후후, 나한테 어울리는 맛이구나. 버블티. 밤이 아니지? 저거 버블티지? 어, 힘든데 이거. 초콜릿. 오케이, 됐다. 여유롭게 했네. 악몽런. 가보자고. 네 개 정도? 자, 봅시다. 아, 처음은 괜찮죠? 야!
야! 깔리기. 아, 수박이 계절이 지나갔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수박이걸랑요? 수박도 좋고 나는 근데 요즘 포도가 그렇게 맛있어가지고. 근데 포도 먹으면 진땀을 다 빼요. 왜냐면 씨 빼먹느라 어, 지쳐. 악몽이 빨리 떠야죠. 뭐야, 내 펫 왜 이래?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이야, 안 돼, 내 건데. 누구야, 너 레몬이한테 갔어야지. 아니, 레몬이 펫이랑 얘 펫이 자꾸 바뀌어, 오렌지랑. 얘네 둘이 엮- 엮이나. 봐요. 펫이 좀 큰가? 아니네. 시간이 멈췄네요. 어? 이게 되네? 아, 까비. 얌. 여기까지는 제가 알아요. 여기 패턴은 다 알아요. 유튜브에서 봤었기 때문에 땅바닥 색깔이 바뀌는 것도 알고. 여기 다 괜찮은데? 어? 아, 원래 저렇게 생겼나? 원래 저렇게 생겼나? 키위가 좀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는데? 아, 원래 이렇구나. 빨리 악몽, 아, 내가 못 겪은 악몽을. 어? 이상해. 코인이 생겼어. 돈을 주네요. 착하다. 돈은 근데 돈이 있는데 어디에 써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 돈을 주는 건 별로 악몽은 아니긴 해. 다 겪을 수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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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잘못하면 죽는데, 와. 잠깐만. 무서웠다. 이거 바뀌었을 때 잘못 뛰면 죽잖아요. 아, 잠깐만. 적응이 안 돼. 아니, 근데 왜 점프키가 왼쪽이야? 진짜 이상해. 점프키가 오른쪽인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왜 다들 왼쪽으로 쓸까, 점프키를? 어, 괜찮아. 근데 전 쉬웠어요, 솔직히. 한 두 번 하니까 다 깼어. 어, 괜찮은디? 얌.
그러니까 너무 쉬워, 이게 난이도가 생각보다. 엄청 악랄하게 내는 건 아니어가지고. 캐릭터 스킨이 바뀌면 웃기겠다. 너무 쉬, 없는데? 뭐야? 나 아직 뭐, 못 겪었는데 다? 지금 한 두 개 겪었나요? 아, 땅바닥도 괜찮은데? 너무 개운해. 안 돼, 악몽이. 어? 다 깼네? 어, 팬케이크 왜 이렇게 많아? 팬케이크 좋아하시나 봐요. 가자. 얘는 근데 많이 안 해봐서 얘 한 두 번에 깨가지고 너무 패턴이, 아, 이거 그거구나. 마지막에 악마인 것만 기억하면은 다 하던데. 천사, 악마. 저걸로만 깼죠. 다행히. 근데 못 겪은 걸 계속 띄워주나 봐요, 얘네가. 그게 맞지, 솔직히. 응, 똑같아. 팬케이크 뒤집어져 있으면 겁나 귀엽겠다. 어, 뭐지? 아무 일도 없는데? <coughs> 오잉? 빨리 악몽을 나에게 바치도록 하여라. 악몽을 바치도록. 오! 빰! 저 팬이, 어, 어, 뭐야, 뭐야, 안 부딪히지? 어, 부딪히는 줄? 저 팬이에요. 저 팬이에요. 사인해주세요. 완전 리치 같은 캐릭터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게 왜 악몽이야? 이건 좋은 거야. 선몽이라고 하나요? 그러면? 오, 뭐야. 나 이거 봤어. 나 여기 부딪혀서 죽지 않았나? Oh my god. 어? 잠깐만, 이거 못 깨면, 어, 못 깨면은 안 되는 거구나. 그때도 이거 못 깨갖고 저기 안 써져 있던 거구나. 레전드네. 아니, 좀비 너무 귀엽잖아. 가까이 가보고 싶어. 일로와. 오라, 이리, 여기 타지네?